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LS머트리얼즈고요. 지금 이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좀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먼저 최근 이 장 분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실 이제 여러분 이 코스피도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 한 0.19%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제 연초 대비해서는 7% 정도 넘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 코스피가 주요 선진국 대비해서 이 하락세가 조금 뚜렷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뭐 아무래도 실적 부진과 같은 대내적인 요인에다가 최근에 정말 이렇게 전쟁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죠. 뭐 지정학적 불안과 같은 이런 대외적인 요인까지 국내외적으로 악재가 조금 겹쳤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LS머트리얼즈도 그렇고 많은 종목들이 지난해 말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특히 이제 작년 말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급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요. 현재는 차익 실현이 좀 나와주면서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앞으로 LS머트리얼즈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LS머트리얼즈 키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많은 주주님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여기 시세 분출전 바닥권에서 포착되고 있는 이 다이아 지표에 대해서도 제가 뒤에서 영상 뒤쪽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여러분 최근에 분위기가 어떤 줄 아세요? 지금 이제 2차 전지주들이 세대가 교체가 됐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작년만 하더라도 작년 상반기에 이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종목이 바로 2차 전지죠. 여러분, 그럼 2차 전지 하면 떠오르는 종목들이 뭐가 있어요? 이제 뭐 기존에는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 금양도 있을 거고 이제 뭐 포스코를 떠올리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 뭐 에코프로, 금양, 포스코 전부 주가가 제대로 힘을 못 쓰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뭐 LS머트리얼즈나 에코프로 머티 같은 이런 신생 종목들로 시장의 관심이 전환이 되고 있다, 바뀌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같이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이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 중에서도 바로 이 울트라 커패시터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요. 지금 이제 신재생 에너지, 뭐 스마트 팩토리 내 AGV용 전기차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중에서 바로 이 LS머트리얼즈는 이 울트라 커패시터의 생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울트라 커패시터 같은 경우에는 소형이 있고요. 뭐 중형이 있고 대형도 있는데 지금 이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중대형 울트라 커패시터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 중대형 울트라 커패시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소형 울트라 커패시터와 비교를 해서 응용 분야가 상대적으로 다양하고 응용처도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예요. 지금 이제 이 울트라 커패시터가 바로 차세대 2차 전지로 불리면서 향후에 2차 전지 대체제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 아주 유망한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제 가장 먼저 우리 주주님들께서 걱정하셨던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된 부분에 있어서 제 지정 예고까지 1월 20일이 이제 기준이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어제 날짜로 끝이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불안 요소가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가장 먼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불안 요소가 없어야 돼요. 지금 LS머트리얼즈는 이게 해소가 됐고 그럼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일만 남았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긴가 민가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제 소개를 좀 해보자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현재 여기 명사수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별팀장이고요. 저는 이제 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상승하기 전에 종목들도 이렇게 찝어드리고 있고 아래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수익도 얻어가고 계세요. 저는 그냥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 바라는 건 뭐냐면 그냥 제 영상 봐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한 댓글로 한 번씩 우리 힘냅시다, 별팀장님 힘내세요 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리고 만약에 뭐 LS머트리얼즈 같은 종목 물려 계신 주변 분들 계시면 그냥 제 영상 링크 한 번씩 공유해주시면 전 그걸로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뭐 뉴스 기사뿐만 아니라 차트 흐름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솔직히 이런 거 한 번씩만 보시면 여러분 계좌 뭐 마이너스 파란불 되는 일 절대 없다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뭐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면서 아쉬웠던 게 뭐냐면 뭐 LS머트리얼즈도 그렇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올라갈 때 막 쫓기듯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사실 여러분 맞죠? 그러니까 뭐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 이런 눌림목 구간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 주식했을 때 그랬어요. 남들이 뭐 눌림목 구간에 들어가야 된다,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이런 거 안 들려. 그냥 내가 봤을 때 주가 올라가고 있으면 이 종목이 최고고 이런 종목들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 사실 이게 근데 한 끗 차이예요. 진짜 방법만 알면 여러분 간단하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을 주고 있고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잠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작년에 2차 전지 열풍을 제대로 보여줬던 종목이죠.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한 번씩 신호가 잡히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분 말 그대로 주가가 10만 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50만 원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종목이죠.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부터 강하게 신호가 들어와 줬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분 11월만 하더라도 주가 얼마였어요? 4,100원에서 이제 고가 5,170원까지 찍었던 종목인데 최근에는 신고가 23,300원까지 이제 기록을 하면서 거의 600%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제 여기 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제주반도체도 그렇고요. 자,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에코프로도 그렇고, 자, 여기 이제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부터 꾸준하게 지표 잡히는 거 보이시죠? 이 지표 자체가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 차트에 적용을 한 거고요. 자, 여러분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지표들 언제 나오고 있어요? 상승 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잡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솔직하게 주가 다 올라가고 나서 지표 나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럼 이제 지표들이 무슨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2023년 3월 27일에 포스코DX 세력 매집 신호로 6,830원에 매수 타점 잡혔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바로 11월 2일에 제주반도체 세력 매집 신호로 4,920원에 매수 타점 잡힌 거 보이시죠? 여러분, 근데 이게 이렇게 지표가 나와줄 경우만 확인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바닥 구간이어도 이렇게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매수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지표 나오는 종목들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선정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그냥 저 매일 단타 칠 수 있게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저는 주식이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제 아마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도 진짜로 뭐 저보다 주식 잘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시작한 초보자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주식 시작할 때 처음에 마음이 어떠세요? 아, 나 이거 그냥 한탕하고 끝내버려야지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차분하게 지켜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제 한 달에 이렇게 한 종목씩 바닥 구간에서 신호 잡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실제로 문자 보내드릴 때 이용하고 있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포토샵 그런 거 아니고요. 실제로 제가 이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개인 고객 이렇게 별팀장으로 제가 가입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이제 11월 2일에 이렇게 지표 나와주면서 매수 타점이 잡혔었죠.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그래서 11월 2일 9시 30분에 우리 구독자분 680분께 이렇게 별팀장 추천 종목으로 해서 제주반도체 보내드렸었고요.
여기 보시면 발신번호가 010-371-0398, 여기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문자 내용을 보시면 제가 종목명부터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제가 이 제주반도체를 왜 추천드리고 있는지까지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뭐 지표 하나 딱 나와줬다 해서 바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표에 뭐 최근 이슈들, 정보들, 찌라시까지 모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더 정확하고 확실한 종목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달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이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그럼 나도 어떤 종목들 요즘에 괜찮은지 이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별팀장 할 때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기 우리 구독자님들 연락처 주소록에 저장을 해서 매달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제 여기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여기 차트 보시면 여러분 1월 2일에 아가방 컴퍼니 매수 타점 4,335원에 잡힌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1월 2일 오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별팀장 추천 종목으로 해서 아가방 컴퍼니 보내드렸었고요. 사실 이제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제 북한 이슈도 있었고 뭐 장 분위기도 진짜 말이 아니다 보니까 걱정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최근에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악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왜냐하면 장이 떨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만 이런 종목들은 짧게 짧게 움직이다 보니까 대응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전문가들은 이런 시장 자체를 단타장이라고 하고 있고요. 저는 오히려 이런 하락장이 수익 보기에 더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뭐 말 그대로 한 방을 노린다기보다는 이 티끌 모아서 태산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혼자서 아 어떡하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여기 위에 번호로 편하게 그냥 연락 주셔서 이 종목들 한 달에 한 종목씩 이렇게 좀 문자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하면서 진짜 재미 한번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나도 그럼 내 차트에 이 지표도 한번 적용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지표 설정 방법 같은 경우에도 PPT 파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럼 제가 이제 어떤 내용들 담아왔는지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세력 매집 신호 검색식 적용 방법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서 어떤 탭에 들어가시면 되는 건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 검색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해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는 이 수치값 다 적용을 하셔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트에 들어가셔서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신호 검색 적용 탭 보이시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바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보이실 거예요. 이거 한번 딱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 차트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데 5분도 안 걸리니까 진짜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지표 설정 방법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안 가져가실 이유 없겠죠. 여러분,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뭐 제가 지표 설정 방법도 그렇고 뭐 문자도 그렇고 제가 다 드릴게요 하는 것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뭐 종목 알려준다고 하더니 말도 안 되는 광고만 때리고 있고 진짜 이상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이 유튜버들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물론 처음에 주식을 했을 때 이거 좋다 하면 이거 하고 저거 좋다 하면 저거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제 이 지표만 여러분들께서 설정해 놓으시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기서 나도 이 지표 설정 방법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이 구독, 좋아요, 인증 의미로 다이아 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